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트레일블레이저의 중간등급 프리미어에 이어서 그보다 한 등급 윗등급이자 최고 등급인 액티브와 알에스 요렇게 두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알에스와 액티브는 사실상 뭐 디자인 정도 차이, 껍데기가 조금 다르고 내장의 포인트가 약간 다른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밑등급 프리미어보다 약 삼백이십만 원가량 비싸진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삼백이십만 원, 이 값은 페이스리프트 이전 트레일블레이저보다 실구매가가 한 이백삼십만 원 그 정도가 더 비싸졌다. 뭐 거의 컴퓨터 한 대 값 그 정도가 비싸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뭐 다행인 건 쉐보레 차량의 특성상 이제 풀 체인지의 주기가 조금 길기 때문에 한 오 년에서 오 년 반 그렇게 풀 체인지를 하는 현대기아 차량 다르게 내가 뭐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사도 당장 풀 체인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점이 있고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는 절대 적지 않은 차값, 기본 등급 엘티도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이천팔백구십만 원, 물론 엘티가 기본 등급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옛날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듯 원래는 기본 등급 엘에스까지 있었다. 다만 이제 옵션 구성을 좀 더 넣으면서 기본 등급을 없애고 엘티가 기본 등급이 되었는데, 페이스리프트 직전 트레일블레이저는 이 엘티 등급까지 없애고 프리미어가 기본이었지만 이번에 다시 엘티가 부활하면서 어 조금 가성비가 좋아지나 생각이 들었는데 차값이 이천팔백구십, 셀토스가 대략 한 이천삼백만 원대에서 시작하는 걸 보면 동급 차량 치고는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 제가 뭐 트래버스, 타호 이런 친구들 영상에서 기본 등급에서 옵션 좀 빼고 싸게 하지 라는 소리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적어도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에선 옵션을 과감하게 덜은 기본 등급이 필요하다. 적어도 소형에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트랙스랑 같은 옵션이면 실구매가가 한 오백만 원 그 정도 차이 나는데, 사실상 뭐 다 갖다가 비교하면 오백만 원만큼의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요러한 엔트리급 차량에선 오백만 원이 적지 않다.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 두 대를 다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능 차이도 분명히 나고 덩치도 차이 나고 그러한 점은 있지만, 내가 첫 차야 혹은 기존에 타던 차가 좀 연식이 있어서 옵션이 없어서 요 정도 상품성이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트랙스 쪽도 충분히 괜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트레일블레이저는 나는 그보다 조금 더 비용을 내더라도 약간 더 좋은 성능, 덩치 그런 거를 원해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그런 차량 같네요. 오늘 설명하는 액티브와 알에스는 밑등급들과 다르게 사륜구동 시스템이 있는데 후륜에 제트링크 서스펜션이 들어가면서 이열의 승차감이나 차량의 운동 성능이 아주 약간 더 좋아진다. 그리고 기존 무단 변속기에서 구단으로 바뀌는데 뭐 이거는 두 대를 다 타봐도 야 구단이 최고다 라는 느낌은 없다. Active Noise Cancel이 들어가면서 소음을 약간 줄여줄 수는 있는데 제가 이 기능이 적용된 말리부를 탔었지만 대단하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하면 스피커가 한 개 늘어난다. 그 정도가 있고요. 이륜구동과 사륜구동의 차값은 대략 한 이백육십만 원 그 정도가 차이 나는데 나의 주행 환경에 따라서 혹은 나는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주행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되고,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도 어느 정도의 감가 방어는 해주는 그러한 옵션이니까 요거는 상황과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사륜구동은 타이어 관리를 정말 잘해줘야 된다. 타이어 관리 못해주면 이륜구동만도 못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론이 좀 길었는데 그래서 이 액티브와 알에스가 밑등급 프리미어보다 삼백이십만 원 비싼 값어치를 할지, 과연 김치냉장고 한 대 값을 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지요. 일단 주요 옵션을 싹 보고 사진으로 넘어가 보자면 액티브와 알에스 모두 휠이 한 사이즈가량 더 커진다. 그리고 액티브에는 화이트 루프, 알에스에는 블랙 루프, 쉐보레 로고가 블랙으로 액티브 전용 외장, 알에스 전용 외장. 또한 액티브는 아르테미스 포인트 인테리어, 알에스는 레드 포인트, 둘 다 천연 가죽이 들어간 건 동일하고요. 액티브는 헤드레스트의 액티브 로고, 알에스는 알에스 로고, 차량 천장은 블랙 색상, 하지만 알에스는 D컷 핸들, 그러니까 핸들 하단이 약간 짜부된 그런 D컷 모양, 액티브는 그대로 가죽 기어 노브, 이 열 armrest, 또한 밑등급에선 추가 옵션으로 더해지던 프로토 에어컨이 이제는 기본, 운전석의 전동 시트와 허리 받침대, 일열의 한국인이 제일 사랑하는 통풍 시트, 레인 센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게 이제 밑등급 프리미어의 외형, 가장 기본 등급인 엘티와는 휠 인치수는 같고 모양이 약간 바뀐다. 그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윗등급 액티브와 알에스와 다르게 루프 색상이 차량 색상을 따라간다. 여기서 조금 의외인 건 원래 이 Savage Blue 요 컬러가 원래는 알에스 등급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컬러였는데 이제는 밑등급들도 선택을 할 수 있다. 다만 액티브는 이렇게 천장이 하얀색, 알에스는 깜장색, 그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 이게 프리미어, 이게 액티브, 프리미어, 액티브. 액티브는 사이드 미러도 하얀색으로 따라가고 요 그릴이나 범퍼 디자인도 바뀐다. 휠도 한 사이즈 커진다. 또한 알에스는 전반적으로 좀 크롬 죽이기, 차량에 크롬이 들어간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wrapping으로 이렇게 죽이잖아요. 그런 걸 기본으로 한 등급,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확실히 프리미어랑 알에스랑 갖다 놓고 보면 디자인 차이가 심하다. 뭐 처음에는 삼백이십만 원가량 차이가 났어. 그런데 이게 차를 팔 때 그대로 사라지는 금액이 아니잖아요. 지금 한 삼 년 오만 킬로미터 정도 탄 그런 트레일블레이저 중고차를 봐도 처음에는 한 삼백만 원 차이 났는데 중고차로 팔 때는 한 이백만 원가량 차이 난다. 그러니까 사실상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건 한 백만 원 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깡통 쉐보레 차량을 신차로 샀던 기억을 되새겨보자면, 아, 깡통을 사니까 자꾸 이 상위 등급의 외형이 생각난다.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 기변병이 와서 차량을 바꿨는데 살 때 이쁜 거 사자. 어차피 엔트리급 차량에선 차량이 예쁜 게 최고다. 범퍼 디자인도 적지 않게 이렇게 차이가 나고 사이드 부분 전반적으로 차량의 디자인이 많이 차이가 난다. 그에 반면 액티브는 뭐 프리미어랑 디퓨저랑 머플러 말고는 범퍼 디자인에 큰 차이는 없다. 분명 액티브랑 알에스랑 같은 값인데 변화의 폭은 알에스가 좀 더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프리미어를 사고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그때 알에스 범퍼로 바꿔도 되지만 사고야 뭐 언제 날지도 모르는 거고 그냥 하실 때 예쁜 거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또 특이점으로는 기본 프리미어는 색상이 다섯 가지, 그리고 액티브는 피스타치오 카키, Urban Yellow 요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알에스는 특이하게 레드와 Topinot Brown 이렇게 추가되는데 원래 이런 피스타치오 카키, Urban Yellow 요런 컬러는 액티브에 몰아줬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요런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싸리 액티브로 가고 그렇게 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알에스 등급에서도 요 두 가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Topinot Brown, Milano Red 요 두 가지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알에스로 가시면 되겠죠. 전반적으로 액티브는 조금 차분한 느낌. 근데 사실상 뭐 트레일블레이저 오너가 아니라면 남들이 보기엔 다 똑같은 그런 트레일블레이저인데 요거는 그냥 백 퍼센트 본인의 취향에 맞춰 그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프리미어, 액티브. 옆면에서 액티브와 프리미어는 요 루프가 검정색으로 되고 휠 정도 차이. 하지만 알에스는 사이드도 변화, 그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로는 방금 보신 화이트 컬러인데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요. 다른 색상들에 비해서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 못해도 백만 원 이상은 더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데, 트레일블레이저의 특성상 예쁜 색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충분히 소화를 하기 때문에 색상은 그냥 내가 원하는 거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그냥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다 고만고만한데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질림이 덜하고 값어치가 있는 화이트 쪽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은 백십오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일렬 쪽에 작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루프에 좀 통짜로 들어가는 그러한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가장 기본 등급인 엘티를 제외하고 나머지 등급에선 다 선택할 수 있다. 물론 초기에 비용이 높지만 역시나 잔존 가치가 높은 옵션이고 내가 차박을 할 때도 누워서 밤하늘도 볼 수 있는 그러한 맛도 있고, 제가 느낀 가장 큰 단점으론 여름에 쪄 죽는다. 열 차단율만 구십칠 퍼센트, 그렇게 좀 좋은 썬팅을 해놔도 정말 천장이 이글이글거린다. 여름에 타 죽는다. 그러한 단점은 있고요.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팔십만 원 상당의 드라이버 어시스트 패키지로 기존 일반 크루즈가 앞 차량과 거리를 조절하는 어댑티브 크루즈로 바뀌면서 고속도로에 막히는 구간에서도 알아서 가다서다 하는 정차 및 재출발도 들어간다. 이거는 뭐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장거리 주행했을 때 다음날 피로도를 정말 크게 줄여준다. 그리고 차선 변경 및 사각지대 경보, 후측방 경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는 당연하겠지만 밑등급들에서도 거의 비슷한 구성으로 선택을 해야 되고 최고 등급까지 와서도 추가 옵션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선택 안 한다? 속빈 강정이다. 금액 때문에 선택하기 꺼려진다면 어쩌면 알에스보다는 밑등급에서 요거를 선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요거 역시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 잔존 가치가 충분하고, 비에스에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번만 사용해서 사고를 막더라도 요 옵션 값은 정말 아무것도 아닐 만큼 그렇게 값어치가 있는 친구, 꼭 옵션이 있는 차량을 타보시던지 시승을 해보시던지 해서 이는 반드시 선택해야 되는, 선택 안 한다? 내가 차량을 운용할 때도 불편하지만 중고차 값도 개박살 난다. 실제로 이 옵션 탑재하지 않은 트레일블레이저는 차량 매각이 힘들다. 제값을 받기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패키지로 밑등급들에선 선택할 수 없는 옵션, 물론 전동 트렁크는 밑등급에서 일부 구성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나머지 옵션들은 액티브나 알에스를 와야지만 선택을 할 수 있다. 일단 첫 번째로 전동 트렁크인 power lift gate, 충전 속도가 많이 느린 무선 충전, 이 열의 충전 단자, 기존 일반 여섯 개의 스피커가 일곱 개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그나마 조금 전동 트렁크에 대한 의존도가 낮지만, 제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세단을 타는데 세단에서도 전동 트렁크가 정말 야 진짜 이만한 편의 옵션이 없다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이 큰 친구, 거기에 뭐 쉐보레 보스 스피커 언제나 값어치는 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서 전동 트렁크가 한 칠십만 원 정도 잡고 나머지가 삼십만 원 정도, 드라이버 어시스트만큼의 필수는 아니지만 있어서 나쁠 건 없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어차피 액티브나 알에스는 동일한 차값이기 때문에 이륜구동으로 알아보자면 기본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삼백이십만 원, 여기에 드라이버 어시스트, 프리미엄 두 가지를 추가한다면 세상에나 삼천오백십만 원 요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전 트레일블레이저의 동일한 구성이었으면 삼천삼백이십만 원, 근데 이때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었으니까 사실상 정말 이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차이 난다, 더 비싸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임팔라 때도 그랬고 올란도 때도 그랬고, 물론 그 친구들은 연식 개선을 하면서 삼백만 원씩 올렸지만 이번 트레일블레이저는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이백만 원가량을 올렸다. 사륜구동에서 풀옵션을 하면 거의 한 삼천구백만 원 돈이 나오는데 다른 차량들은 막 정말 에이, 이걸 누가 넣어 하는 옵션까지 넣어서 그 정도 값이었다면 이 트레일블레이저는 사륜구동도 그렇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그렇고 그렇게까지 사치인 옵션을 달지 않았는데도 삼천구백이 나온다. 이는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 견적은 이륜구동 모델에다가 드라이버 어시스트, 프리미엄 두 가지를 선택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삼천이백칠십구만 원을 전액 할부 시 이십삼 년도 칠월 기준 트레일블레이저의 금리인 육 퍼센트로 알아보자면 삼십육 개월에 약 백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삼만 원, 선납금을 오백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팔만 원, 삼십육 개월에 구십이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칠십칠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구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이십구만 원, 삼십육 개월에 사십육만 원, 이십사 개월에 육십칠만 원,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